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요즘 모든 언론들이요, 조기 대선 조기 대선 얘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조기 대선 하겠다는 것은 헌법재판소에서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을 인용시켜서 파면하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참 문제입니다. 그렇게도 윤석열 대통령이 인용되기를 바랍니까? 이러다 보니까 여야 대통령 또 나올 후보들끼리 말이죠, 서로 네거티브 공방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나라가 제대로 돌아가는 겁니까 이거? 자, 그런데 국민의힘에서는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이 당선되면 공산주의 국가로 갈 수 있다, 이런 얘기하고 있고, 또 더불당에서는 국민의힘은 말이야 너무나 극우화되고 있다, 너무나 색깔론이 강하다, 뭐 이런 얘기 서로 공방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 국민의힘 권영세 비상대책위원장은 이런 얘기했어요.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지금 이 순간에도 뭐 카톡 검열을 하겠다, 또 뭐 광고 중단을 시키겠다. 지금 스카이데일리가 부정선거 이야기 계속 특종을 내고 있으니까요. 은행장 그 모임에서 어느 신문사를 얘기한 거 아니에요. 그 신문사는 누가 광고 주냐 그러니까. 예? 그 언론사에 지금 광고가 안 나오는, 특히 국민은행부터 뭐 광고를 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스카이데일리가 백지 광고를 내고 있어요. 신문을 내는데 밑에 다 백지 광고를 내고 있다고요. 이런 일이 지금 대한민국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공산국가나 하는 일 아니겠습니까? 자유민주주의 국가, 자본주의 국가에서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광고를 중단 압박해가지고 말이죠, 언론을 탄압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그 일타 강사가 전한길이죠. 뭐 탄핵 반대하고 말이죠. 또 그 유튜브에서 인기가 높으니까 입까지 틀어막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재명 대표는요, 과거 중국 공산당 그 누굽니까? 등소평, 덩샤오핑이 뭐라고 했나요? 그분이 흑묘 백묘론이죠. 흑묘 백묘론. 바로 검은 고양이든 흰 고양이든 뭐 쥐만 잘 잡으면 됐지 않느냐. 결과적으로 등샤오핑은 뭐냐? 국민 모두가 잘 살게 해주면 될 거 아니냐. 에? 이게 공산주의 국가 아니겠습니까? 음? 자, 여러분, 이렇게 가다가는요, 대한민국은 제2의 홍콩 꼴짝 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젊은이들이 지금 홍콩 꼴짝 안 나기 위해서 지금 막 길거리로 아스팔트 위로 뛰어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얼마나 젊은이들이 현명합니까? 자, 여러분, 중국의 덩샤오핑의 흑묘 백묘론은 인민들 다 잘 살게 해주면 될 거 아니냐, 이런 얘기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 이재명 대표는요, 친중 프레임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색깔론 공세에 나서고 있는 거예요. 심지어 권성동 그 누굽니까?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이재명 대표는 미군 점령군이라고 했다. 이렇게 점령군이라고 폄하까지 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재명 대표가 주장하는지 뭔지 압니까? 남북한의 연방제 통일입니다. 연방제 통일. 그리고 한미 미군 철수 아니에요? 미군 철수. 미군 철수 시켜라. 그리고 대기업 해체해라. 이 이재명이가 주장하는 거 아니에요. 이게 뭡니까? 사회주의로 가자는 거 아니에요? 사회주의. 여러분, 대한민국의 미군 철수하면 한국 무너집니다. 외교, 안보, 국방 모든 게 위험합니다, 여러분. 필리핀 보십시오. 필리핀 공군기지 철수하니까 필리핀 몰락했잖아요. 지금 대한민국이 제2의 홍콩으로 가느냐, 이런 기로에 서 있습니다, 여러분. 자, 그러자 임이자 비상 그 국민의힘 비대위원은요, 이재명 대표가 실용주의를 선언하는 것을 거론하면서 거짓말을 너무 잘한다. 거짓말 잘하는 거짓말쟁이는 정신병자처럼 습관적으로 거짓말을 하기 때문에 일종의 정신병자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민주당은 또 국민의힘 의원들에게 뭐라고 합니까? 극우 세력이다. 극우주의다. 사이비다. 극우 유튜버들을 뭐 극우화된 뭐 소수 집단이다. 결과적으로 대한민국의 이 극우 유튜버들이 큰 해악을 남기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재명 대표 지난 2024년 4.10 선거 때 부정선거로 당선됐잖아요. 나 그 텔레비 나오면 뭐 이재명, 또 박찬대 원내대표, 누굽니까? 김민석 최고위원, 또 뭐 전현희 최고위원, 이들 다 부정선거로 당선된 거 아니야. 이들이 국론 국헌문란입니다. 국헌문란. 여러분, 김민석 최고위원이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어쩌다 법치주의를 내세우던 집권 여당이 사법체계 전반을 부정한다. 찌질한 당이 되었다. <laughs> 여러분, 국민의힘이 사법체계를 붕괴시켰습니까? 사법체계를 붕괴시킨 것은 더불당이죠. 반대로 얘기하고 있어요. 무슨 공산당입니까? 그러면서 김민석 의원은 이렇습니다. 뭐 윤석열, 전광훈, 극우 유튜버, 국민의힘, 극우 의원들의 극단주의 카르텔, 극우 사이버 세력, 사이비 세력, 극우 사이비래 사이비. 그러면 제가 부정선거 이야기하는 사람 내가 음모론이고 극우 사이비 세력입니까? 에? 김민석 씨 두 번이나 가짜 국회의원 됐잖아. 2020년 21대, 2024년 22대 두 번이나 부정선거로 당선돼서 권력을 유지하고 경제적인 이득을 취했잖아. 에? 니들이 반국가 세력 아니야? 박찬대 원내대표는요, 새로운 대한민국을 위해서 극우 사이비 세력을 결별해야 된대. 에? 극단주의 사이비 세력을 사회에서 격리시켜야 된대. 자기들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자기들. 예? 이 부정선거로 당선된 자들. 예? 이들이 극단주의 아니야, 극단주의. 예? 전체주의, 사회주의로 가자고 부르짖는 거 아니냐고. 예?
참 한심한 인간들입니다. 야, 해도 해도 너무합니다. 여러분, 김민석 의원, 어찌 우리나라가 사법체계를 부정합니까? 에? 지금 모든 사법체계가 붕괴된 거는 극좌, 에? 극좌, 종북 세력들 아니야. 김일성이한테 장학금 받고 돈 받고 공부해가지고 사법고시 합격하고 행정고시 합격한 이들이 반국가 세력 아니야. 종북 세력들, 에? 운동권 출신들. 에? 이재명이는 북한 서열에 끼지도 못해요. 그 위에 서열이 있죠. 자, 우리나라가 이렇게 지금 체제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총칼만 들지 않았지. 이게 다 중국의 국제 부정선거 카르텔로 인해서 이 나라가 이렇게 망가진 겁니다. 그래도 이 정도라는 건 천만 다행이죠. 그래도 여러분, 2022년도에 윤석열 대통령이 그들이 부정선거를 저질렀는데도 0.76% 차로 이겨서, 그러니까 사전선거에서 엄청나게 220만 표를 집어넣는데 당일에서 윤석열 후보에게 너무 지지도가 높다 보니까 당선된 겁니다. 예? 부정선거를 지들이 저질러 놓고도 떨어졌으니 얼마나 원통하겠냐고. 자기들이 20년, 50년, 100년을 집권하겠다고 해놓고, 그러니 윤석열 정부를 뭐 29번 탄핵을 남발하고 말이죠. 예? 탄핵을 폭주하고 국회 입법을 구테타를 하고, 오로지 이재명 대표 사법 리스크 방탄하고, 그러니 윤석열 대통령이 부정선거를 척결하겠다고, 반국가 세력을 척결하고 부정선거의 진실을 규명하겠다고 비상계봉한 거 아니에요. 이 사람을 왜 어찌 내란죄라고 얘기합니까? 내란죄는 성립되지 않아요. 국헌문란이 아니에요. 국민들이 이 내용을 알아야 돼요. 그리고 공수처가 불법으로 수사하고 불법으로 영장 청구하고 불법으로 긴급체포했어도 윤석열 대통령이 국민들을 생각하고 경찰들을 생각하고 경호처를 생각해서 자진 출두했어요. 만약에 경찰들이 윤석열 대통령을 진짜 체포한다고 하면은 경호원들은 총을 쏠 수밖에 없어요. 경호 규칙에 나와 있어요. 응? 대통령이 국민들을 생각해서 자진 출두한 거는 정말로 위대한 인물입니다. 큰 인물이죠. 담대하고 용기도 있고. 예. 여러분 오늘 또 누굽니까? 대통령실에서 5명이, 원래 일반 면회는 5명 이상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대통령실에 5명이 비서실장하고 뭐 안보실장 5명이 면회했는데, 예? 예. 대통령실 잘 지키라고 말이죠. 담대하게 얘기했다는 거 아니에요. 참 대단한 대통령입니다. 미래가 보이죠. 그래서 2030 세대들이 나서는 것 아니겠습니까? 정말 국민들의 봉기가 일어나야 되고요. 자, 이번 기회에 정말, 그런데 전 선거 헌법재판소 재판관들이 큰 문제라고요. 선거인수, 응? 선거인수, 투표자수, 응? 이거를 밝혀야 되는데 이거를 밝히지 못하게 기각을 시키고 말이죠. 예? 이자들이 이거 대한민국을 망가뜨리는 겁니다. 이거. 자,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